잘 나오네.
나오긴 잘 나와요. 카메라는 문제가 없다.
제가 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되나?
아니, 보여주시면 됩니다. 제가 찍으면 국내는 최초겠죠?
좋죠.
1774 버켄스탁 띠보.
디보의
되게 띠보스럽죠?
버켄.
위에서 이 모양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앞에 지금 이 부분이 짧잖아요. 코 부분이.
묘하게 실물이 이뻐요. 참 별 생각 없었는데.
네? 별 생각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.
예, 별 생각 없었는데.
근데 국내에 입고 된다면서요. 빠른 속도가 중요하죠. 제 되게 자전적인 채널입니다. 나만 보려고 만든 거지만 생각보다 누군가 검색해서 본다는 게 되게 웃긴 느낌.
제가 종종 검색하거든요.
아, 진짜요? 왜죠?
저도 검색어가 김정현 빈티지 이렇게 검색어요. <laughs> 검색어를 다른 거 안 하면 안 나와요.
아, 볼은 생각보다 여유 있고 사이즈 이거 4이죠?
어떤가요? 4이요. 네.
4인데 270보단 좀 큰 것 같아요.
맞아요.
9, 285거든요.
오케이.
그냥 볼 때 길이는 진짜 비슷해 보여요.
그러네요.
그 정도 느낌이고 볼도 좀만큼 풀면 여유 있을 것 같고 되게 좋은데요? 그리고 실루엣 자체는 제가 좋아하는 실루엣이라서 좋은데 좀 거부하고 싶은 마음은 좀 있습니다. 뒤가 느껴지는,
뗄까? 어차피 신을 건데.
그쵸.
저희는 또 막
도보에서 들어온 거예요?
이거 한 그래도 싸긴
근데 느낌이 왠지 조금 늦게 신으면 싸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오늘 아웃핏을 소개하고 싶다.
그럼요.
스웨이드. 요즘 저희들만의 감성이죠, 스웨이드.
요렇게 입는 게 멋있다.
그리고 <laughs> 아웃핏.
아니 복수는 제가 고의적으로 했을 때지.
스웨이드. 스웨이드 아웃핏이고,
저는 이제 고의성이 없었습니다.
그리고 레스 바지죠.
요게 좋은 것 같아요. 요 색감에 딱 보라색 이거 떨어지는 거.
뒤에 보라색이 포인트예요, 확실히.
네, 너무 좋아.
그게 메인입니다. 보라색만 있는 게 아니라 아무리 봐도 메인이라고 보여지고.
아, 또 있어요?
네, 노란색도 있어요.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요즘 저희들만의 하이프 스웨이드.
아무튼 이런 느낌.